네, 안녕하세요. 오늘 조정 나오고 있네요. 시장이 너무 달렸기 때문에 뭐 조정이 나오는 건 이상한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위협적이지도 않고요. 그래서 각 종목에 따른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SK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는 제가 뭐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차트가 더 위로 갈 수 있는 여지가 열려 있다고 봐요. 이게 주식이 따지고 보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하이닉스라는 것 자체를 빼고 어떤 종목이 굉장히 크게 수급을 동반하면서 올라간다고 하면, 예를 들어 1,000원짜리 주식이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10배를 가는 경우를 여러분 종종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중소형주가 이렇게 10배 가는 경우는 최근에도 좀 있었고 눈에 보였고, 근데 10배가 아니더라도 이 1,000원짜리가 한 5,000원 정도 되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대형주들은 실적이 또 중요하고, 그리고 슈퍼사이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보시면 하이닉스 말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대략 한 4만원에서 출발을 시작했다고 보면, 4만원에서 뭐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면, 또는 3만원 보합에서 출발했다고 보면 14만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우량주라고 해서 뭐 5배 가지 말라는 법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10배 가지 말라는 법도 없고. 그래서 그런 흐름을 봤을 때 특히나 우량주 같은 경우는 또 시간차를 두고 계속 오르는 경우가 꽤 많아요. 왜냐면 실적 발표를 또 기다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더 위로 열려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위로 열려 있다고 해서 뭐 조정을 무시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저는 만약 하이닉스가 뭐 시장이 안 좋아져서 빠진다고 하면 45만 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 전후로 좀 뭐 조정을 받으면서 반등이 나오고 살짝 흔들리기도 하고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대외적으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시진핑과 트럼프가 경주에서 만나는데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금값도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부분도 제 예상이 맞았어요. 왠지 시진핑이랑 트럼프랑 대화가 잘 되면 그동안 이제 무역전쟁 때문에 금값이 오른 부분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좀 금값을 그것들이 좀 이유가 사라지는 그런 부분도 또 생기지 않을까 우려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그걸 반영한 게 맞더라고요. 분위기가 일단 좋습니다. 그쵸? 트럼프가 뭐 내년에 뭐 또 중국도 난 갈 생각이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좋게 말해주는 거 볼 수 있어요. 아무튼 트럼프는 나쁘게 얘기하면 정말 뭐 세상 끝날 것 같이 얘기하는데, 또 좋게 얘기하면 뭐 세상 좋은 친구 그런 친구도 없어요. 그런 우정도 없단 말이에요. 아무튼 뭐 믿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떤 협의가 미리 사전에서 오고 가고 하면서 사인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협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협의 내용을 성사하는, 서로 간에 좀 인정할 건 인정하고 좀 받아줄 건 받아주는 그런 분위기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게 계속 시장과 경제 상황을 악화시켰던 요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45만 원 정도를 전 보고 있는데 지금 분위기 상으로 45만 원이 내려올까 그런 의문이 들기도 해요. 사실은 지금 반등 나와서 올라갈 수도 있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올라가면 내 건 아니고 내려오면 내가 한번 사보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아요. 지금 막 급한 마음 가지고 지금 못 사면 어떡하지? 그게 제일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런 급한 마음으로 사서 올라갈 때도 때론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이 조정이라는 걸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한국 시장은요, 굉장히 빨리 올라갔죠.
그렇죠? 정말 이례적으로 빨리 올라갔죠. 그만큼 빨리 내려올 수도 있어요. 한국 시장은 항상 세력들의 놀이터와 같고 여기서 장난을 정말 많이 칩니다. 그래서 주식은 무엇보다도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못 잡은 사람들은 좀 조정을 확실하게 기다리는 게 전 맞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또 화제의 종목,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가 또 수급을 쏘면서 상승하려고 하고 있어요. 전고점을 지금 돌파 직전이고 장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돌파할 가능성도 있고 뭐 내일 돌파할 수도 있다고 봐요. 또는 지금 저는 여기를 계속 터치하는 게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저항대니까 어쨌든 여기 뚫지 못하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 뚫지 못하고 떨어지면 시장 분위기가 조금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안 그래도 SK 하이닉스가 지금 조정을 받았고 여기서 반등 못 나오면 또 조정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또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수급을 쏘면서 좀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준다면 위를 보는 게 맞습니다. 떨어지면 그때 이제 돌파하지 못하면 그때 보면 되는 거고, SK 하이닉스도 지금 음봉 나왔지만 5일선을 깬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이평선조차 지금 깬 게 아니에요. 추세가 전혀 꺾인 게 아니에요. 그냥 투매가 한번 나온 거죠. 차익 실현 같은 거. 그래서 여기서 바로 밀어서 뭐 슈팅 날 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렇게 근처에서 만들었으면 여기서는 2일 안에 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 여기 돌파하고 가야 돼요. 근데 그거 못 가면 여기서 이제 실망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정말 조정으로 그냥 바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대응이겠죠. 돌파하면 홀딩을 하는 거고, 돌파를 못하면 이틀 안에 뭔가 흐름이 애매하면 일단은 시장이 좀 과열된 게 있기 때문에 빼는 것도 나쁜 판단은 아니겠다. 코스피를 또 잠깐 보자면 오전에 이런 매도세가 좀 심했어요. 그래서 주워 담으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긴 했는데 세력들이 강하게 누르는 모습도 심했습니다. 그게 더 우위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장 후반에 끝날 때쯤에 다시 강한 슈팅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아무튼 지금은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전에 말했던 거를 토대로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종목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또 이런 게 있어요. 뭐 짧게 보려고 하면은 제가 지금 말한 거지만 난 길게 보겠다. 시장이 어차피 위를 가리키니까 그냥 신경 쓰지 않고 길게 보겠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그냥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어쨌든 시장 중심은 반도체 장세고 반도체가 실적이 괜찮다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게 되면 내년까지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수급이나 이런 수급의 쓰나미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런 파도가 막 치고 있는데 이걸 그냥 손바닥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파도에 몸을 맡긴다고 생각해서 내년까지 보는 게 맞는 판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려고 이런 말 하는 거고, 그리고 삼성중공업 포함해서 뭐 한화오션 이 종목들이 지금 조선 쪽 섹터잖아요. 트럼프가 온다고 해서 한번 크게 격하게 반응을 했습니다. 이런 것도 뭐 추세를 죽인 게 아니에요. 원래 한화오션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많이 흔들어요. 그래서 항상 이 종목을 매수하거나 가지고 있으면 좀 불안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저 역시도 그래요. 조선 쪽이 많이 흔든단 말이죠. 결국은 오를 거면서 굉장히 많이 흔들고 안 가는 척하고 속임수 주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조선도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을 반영하면서 올라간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한화오션은 작년 4분기부터 눈에 띄는 실적이 좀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1분기, 2분기도 실적이 좋았어요. 그런데 3분기는 아마 실적이 좀 그대로인 것 같아 보여요. 2분기 실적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자, 2분기 실적도 나쁜 게 아니거든요. 이 표를 보시면 점점점 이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있죠. 매출도 올라가고 있고 영업이익도 올라가고 있죠. 동시에 여기서 분기 실적이, 그러니까 3분기 실적이 똑같은 거예요. 그럼 이제 뭐가 중요하겠어요? 4분기 실적이 중요하겠죠. 증권사 예상치를 봤을 때 확실한 건 아닙니다. 3조 6천억을 예상하기도 합니다. 2분기, 3분기 실적이 3조 2천억 정도 됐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훨씬 더 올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증가세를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내년에도 증가세를 예상할 수 있고, 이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실적을 체크하시면서, 근데 얘뿐만이 아니죠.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실적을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 흔들기 때문에 오히려 이 친구는 좀 흔들 때 매수하는 게 유리하기도 해요. 이번엔 그림이 너무 좋아서 안 흔들 것 같았는데 그래도 또 흔드네요. 그러니까 조선은 좀 많이 주목을 많이 받았나 봐요. 그쵸? 그래서 개미를 어떻게든 좀 털고 가겠다, 어떻게든 손절을 시키고 가겠다, 그런 의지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선은 여기 전고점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12만 6,500원 정도가 되겠죠. 여기를 방어 라인으로 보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 친구가 어쨌든 상승 신고가 찍었고 상승 모멘텀을 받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 그 외에 조선 섹터 종목들도 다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1승 이런 종목 있잖아요. 이 소형주, 중소형주, 시가총액 좀 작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신고가를 또 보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좀 옆으로 가든 어쨌든 하면서 다시 뚫을 수도 있는 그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화오션 오르고 삼성중공업도 많이 오른 것도 맞는데, 제가 보았을 때는 이 중소형주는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이 정도는 그 엄청난 사이클이 왔다고 전제하는 것 치고는 많이 오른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이게 이런 차트가 사실 되게 애매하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가장 좋은 그림의 차트는 뭐냐면 APR과 유사한 상태로 올라가는 거예요. APR도 애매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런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개미들을 엄청 유혹하는 차트이기도 하거든요. 우뚝 선 신고가 급등, long body 양봉. 이게 개미들을 엄청 불러옵니다. 근데 이제 개미가 불러와도 정말 세력들이 보내고자 하면 그냥 올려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APR이 이런 좋은 그림으로 움직인 경우가 있어요. 이런 사례가 있어요. 이 그림이 삼성중공업에서는 나오면 가장 베스트예요. APR도 마찬가지로 실적을 등에 업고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이런 차트가 나와줘야 된다. 저게 오히려 이런 차트 모양이 안 나오고 여기서 오히려 눌러버리면 더 골치예요. 근데 저는 지금 시장 분위기도 있고, 그쵸? 그리고 삼성중공업 역시도 매출이 작년부터 좀 늘어나긴 했는데 엄청 폭발적으로 아직 시장에 반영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 역시도 실적이 받쳐준다고 하면 이보다 더 큰 그림으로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말하는 와중에 지금 종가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슈팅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네요. 마치 돌파할 거다, 대체거래소에서 오를 거다, 이런 모양새를 주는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의 호재가 계속 발생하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뭐 반도체 어쩌고저쩌고 하고 오르고 수급이 막 들어오고, 또 정부에서도 정책이 뭐 시장을 받쳐주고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지금은 이제 대외적으로 시장을 눌렀던 중국과 미국 간의 회담, 이 이슈가 또 시장을 끌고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아무튼 시장이 좋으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면 참 신기해요. 좋은 일만 계속 일어나요. 시장 안 좋으면 어떻게 돼요? 안 좋은 일만 계속 발생해요. 근데 이게 보는 각도에 따라 좀 다른 부분이기도 해요, 사실은. 저는 지금 시장이 이렇게 크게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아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조만간 여기서 뭐 며칠은 더 오를 수도 있다고 보는데 기세라는 게 있으니까 조만간 좀 조정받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11월 달 조정을 예상을 합니다. 이거는 그냥 감이 아니라 사실 그동안의 통계에 의한 예상치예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이 정도 상황에서는 좀 조정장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극심한 조정 말고 막 그냥 보합으로 가면서 한번 좀 툭툭 아래로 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정도의 조정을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강하니까 시장이. 그런데 이 종목들을 또 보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이런 차트 모양 보면 그러면 조정이 또 안 나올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단 조정을 기다립니다. 왜냐면 제가 모르는 걸 그냥 감에 의지해서 매매하면 결과가 안 좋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자리가 안 오더라도 그냥 내 원칙에서 매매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감으로 봤을 때는 조정 안 올 것 같아요. 근데 원칙적으로 보면 조정이 그래도 올 수 있으니까 기다려보자. 항상 코스피, 코스닥은 뒤통수를 쳤으니까 너무 믿지 말자, 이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얼마 전에 한번 언급했었죠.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어제 찍었는데 사실 야, 드디어 가는 건가요? 어떤 사고를 치려고. 그쵸? 아주 스무스하게 아무런 저항도 없이. 왜 저항이 없겠어요? 산 사람도 없거든요. 너무 지루하니까 너무나 스무스하게 <laughs> 신고가를 찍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얘가 제 생각에는 바이오의 아주 대표적인 상징적인 주식인데 바이오 종목들의 앞으로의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금리 인하 소식이 딱 들렸거든요. 그러니까 금리를 또 인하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들렸어요. 그러니까 바로 반응을 주는 거죠. 금리가 이런 중소형주, 근데 중소형주는 아닌데, 그죠? 바이오 섹터 이것들을 지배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주춤할 때 어느 정도 뭐 하이닉스도 좀 많이 올랐을 때 주춤할 때 그때 바이오가 치고 올라가면 시장 분위기는 연달아서 또 무조건 좋아지는 거죠.
자, 아무튼 여러분 이럴 때 막 매수하고 싶은 생각도 들잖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애매할 때는 비중을 줄이면 돼요. 네, 비중을 뭐 크게 매수하지 마시고 또 혹시 모를 또 이런 뒤통수 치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코스피 우리가 하루 이틀 합니까? 그런 게 갑자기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또 2차 매수 들어가야 할 돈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부터 지금 비중을 크게 넣어버리면 그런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평단이 불리해질 수 있어요. 근데 또 마치면서 이 말씀 드릴게요. 지금은 상승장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실수하고 뭐 대충 좀 뇌동매매해도 수익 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질 필요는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너무 막 정확하게 딱딱 맞춰서 매수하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그전처럼 뭐 시장이 막 박살나고 그냥 아무 일 없던 것처럼 그냥 제자리 돌아가고 그런 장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부담을 좀 덜고 편하게 매매하시되 원칙대로 조정을 기다리는 것도 괜찮은 판단이 되고 어차피 오니까. 근데 매수하고 싶으면 비중을 좀 줄여서 매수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칠게요.